자, 이제 메인 만드셔야 되는데 그 메인 컨트롤러가 한 개 필요해요. 컨트롤러가 한 개 필요하니까 메인을 한 개 복사 붙여넣기 하면 되죠. 보드 컨트롤러나 아니면은 지금 그 컨트롤러 중에서 보드 컨트롤러나 아니면은 이제 저기 컨트롤러 한 개 만드시면 되고요. 컨트롤러 내용은 별로 많지 않아요. 그냥 컨트롤러 새롭게 만들죠. 내용 지우는 것보다 새롭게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new 하세요. 클래스 만듭니다. 클래스. 거의 보드가 아니라 이제 메인 만드니까 메인의 컨트롤러 패키지를 만들어 주세요. 패키지 메인의 컨트롤러 패키지 쓰면 만들어지죠, 자동으로. 그 컨트롤러 이름이 뭐죠? 예, 메인 컨트롤러죠. 컨트롤러입니다. 클래스 이름 메인 컨트롤러입니다. 잘 만드셨고 finish 눌러주세요. 아, 인터페이스, 그냥 finish 눌러주세요. 인터페이스에서 그 implements 인터페이스 상속받아야 되죠. 컨트롤러를 상속받아야 됩니다. 컨트롤러 웹장에 컨트롤러 상속받으시면 method 없다고 나오죠. 마우스가 대시고 이제 add implement method 클릭하시면 됩니다. 뭐 어렵진 않네요. 그죠? 됐죠? String으로 리턴 하셔야 되고요. String type JSP equal 맨 처음에 null 집어넣어 주시고 세미콜론, 그리고 JSP를 리턴해라. JSP 리턴하게 만들어 주세요. 예, 요 사이에다 이제 집어넣으시면 되죠. 뭐라 뭐라고 switch case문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 URI 뭐라고 쳤지, 얘가 뭐라고 쳤는지 보셔야 되죠. 도대체 뭐라고 쳤지? 이런 얘기 아시겠죠? 되셨나요? 뭐라고 쳤지? 그 중에 이제 switch case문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되고요. 그 메인은 한 개밖에 없어요. 메인 한 개밖에 없습니다. 다른 게 있으면 switch case문 쓰셔야 돼요. 아시겠죠? 메인 슬래시 메인 슬래시 메인 점 do 요거 한 개밖에 없어요. 되셨나요? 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이제 코딩을 작성을 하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이제 다른 것도 처리를 메인에 이것만 말고 다른 것도 넣고 싶다. 그러면 이제 switch case문을 쓰셔야 돼요. 쓰셔가지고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 여기로 들어왔다라는 얘기는 이제 그 메인은 딱 한 개밖에 없다. 이렇게 해서 이제 슬래시 메인 슬래시 메인 점 do 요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메인으로 들어올 수 있는 게 아시겠죠? 그런데 뭐 my page, admin page 이런 것도 집어넣고 싶어요. 그러면 넣어야 되죠. Switch case문 넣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럼 슬래시 main에 my page 점 do, 슬래시 main에 그 멤버 그 이 admin page 점 do, admin 점 do 이렇게 해서 my page나 admin도 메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만들 수 있어요. 아시겠죠? 되셨나요? 그럼 URL을 main 슬래시 이렇게 쓰시면 switch case만 쓰셔야 돼요. URI 잡아내셔야 되고 이제 switch case만 쓰셔야 되고 이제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어떻게 운용할지를 작성을 하셔야 돼요.
여기서 메인에 표시할 DB 데이터 수집을 하셔야 돼요. 데이터 수집을 하셔야 되는데 메인에 표시할 데이터 수집을 하셔야 되는데 보통의 경우는 어디에서 데이터를 가져오냐면 DB에서 JSP까지 보내십니다. 아시겠죠? JSP까지 보내는 걸 쓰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화면에다가 어떤 데이터를 메인에서 어떤 데이터를 보여줄까를 결정을 하셔야 돼요. 아, 이미지 보여주면 좋겠고 공지사항 보여주면 좋겠고, 그래서 보여줄 내용들에 해당되는 데이터를 그러면은 이미지 가는 이미지 리스트 서비스 가서 데이터 가져오고 그 다음에 notice 서비스 가서 데이터 가져오고 이걸 하셔야 돼요. 이미 다 만들어져 있죠. 아시겠죠? 그래서 그 실행하는 거를 컨트롤러에서 한 개만 실행하는 거 썼지만 여기는 두세 개 실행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필요한 데이터를 전부 다 가져오셔야 되는데 두세 개 지금 가져오려는 서비스 이제 여러 개의 서비스를 실행해서 여러 개의 데이터 가져오는 거죠. 여러 개의 데이터를 request에 담으셔야 돼요. 개의 데이터를 request에 담는다. 담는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되셨나요? 여러 개 뿌리려 그러면 데이터가 뭐 이미지도 뿌려야 되고 notice도 뿌려야 되고 게시판도 뿌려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은 그만큼의 데이터가 필요한 거예요. 그만큼의. 그러면 그냥 리스트로 안 되죠. 한 개는 board list, 한 개는 notice list, 한 개는 이미지 리스트라고 해줘야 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건 나중에 처리하고요. 이거 나중에. 그 다음에 넘겨받는 JSP. 넘겨받는 JSP는 이제 JSP에다가 데이터를 채워야 되죠. 뭘로 하느냐 이런 얘기인데 넘겨받는 데이터는 슬래시 메인, 네, 슬래시 슬래시 main.jsp 에 가서 실행을 해라. 요거 만들어야 되죠. 만들어야 됩니다. 되셨나요? 네, 지금 메인을 간단하게 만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냥 메인입니다 라고만 나올 거예요. 메인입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나오게 만들 거예요. 자, 여기까지 했으면 뭘 만들어야 돼요? views 아래 슬래시 web 다시 rf 밑에 슬래시 web 다시 rf 밑에 views 아래 뭘 만들어요? 폴더, 메인 폴더 만드셔야 됩니다. 메인 폴더 만들고 메인이라고 한다. 메인 폴더 엔터 치세요. views 아래 그 다음에 여기다 JSP 만든다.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요. new 하세요. 그리고 JSP 만든다. 뭐라고 써야 한다고요? main.jsp 엔터 만든다. 요 이름은 누가 정했어요? 제가 그냥 정했어요. 제가. 여러분들이 프로젝트 할 때 누구 맘대로 정하면 돼요? 여러분들 맘대로 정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특별히 메인 구현하신 분이 알아서 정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정해 쓰시면 되고 여기가 메인입니다 라고 쓸게요. 그냥 메인. 아, 영어로 메인이라고 쓸게요. 메인이라고 쓰시고요. 자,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div 똑같이 div 작성하시고요. 예, 클래스 뭐라고 쓴다고요? 클래스 equal 뭐라고 써요? 컨테이너라고 쓴다. 예, 컨테이너 만들었습니다. H2 태그로 H2 태그 여기가 메인이라고 쓰겠습니다. H2 태그 쓰시고요. main page, 영어로 그냥 main page 이렇게 써놓을게요. 페이지 저장합니다. 되시겠죠? 이제 메인이 나와요. 메인이 나오고요. 위에 메뉴도 달려요. 심지어는. 아시겠죠? 한번 보실게요. 자, 내용은 없습니다. 내용은 없고요. 이제 여기 로그아웃 처리를 하고요. 이제 여기 자바를 건드렸기 때문에 아, 이게 컨트롤러 생성을 안 했네요. 생성을 하시는데 생성을 안 했어요. null point exception. <laughs> 자, init class에 가셔가지고 컨트롤러 생성한다. 컨트롤러 여기 있죠? 메인을 맨 위에다 집어넣을게요. 한 개 복사 붙여넣기 하시고 슬래시 main이라고 들어오면 new 뭐라고 뭘 꺼내서 실행한다? 메인 컨트롤러를 실행한다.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시고 컨트롤러 스페이스바 눌러서 import 이렇게 처리를 합니다. 생성을 해주셔야 돼요. 생성. 그래야 실행이 되지. 되시겠죠? 실행이 되도록 하니까 생성하셔야 돼요. 이렇게. 자, 생성했습니다. init class에서 컨트롤러 생성해 줍니다. 메인 컨트롤러 이렇게 생성을 해주시고요. 이제 서버 다시 돌겠죠? 돌아라, 안 돌아. 돈지 안 돈지 모르니까 새롭게 돌릴게요. Restart. Restart 해가지고 돌아가야 됩니다. 자, 이렇게 생성하자고 이렇게 생성이 쫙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잘 돌았습니다. 빨간 줄이 지금 예전에는 자바 할 때는 빨간색이 나오면은 이게 오류였었는데, 지금 빨간색만 쫙 나오면 오류가 아니에요. 예, 서버 돌 때 아시겠죠? <laughs> 중간에 파란색이 섞여 있어요. 파란색 underbar 이렇게 섞여 있어야 오류인 거죠. 자, 됐죠? 되셨고, 이제 저희가 이 새로 고침을 하면 이제 로그인 하라고 나와요. 세션이 사라졌기 때문에 로그인 클릭하시고요. 이제 로그인을 제대로 하시면, 해서 쓰시면 이제 메인 페이지가 나오게 됩니다. 저희가 메인 페이지 이렇게 나오시게 되고, 여기 메인이라고 쓴 거 여기 타이틀 했고 메인 페이지로 넘어왔습니다. 그리고 맨 오른쪽 메인이 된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되시겠죠? 이렇게 간단하게 메인을 한 개 구성해 놨어요.